안녕하세요, 세계정복보이입니다. 자, 오늘은 신라면 툼바. 이건 왜 샀느냐? 유행인 것 같아서 샀습니다. <laughs> 자, 어, 티비 광고에도 나오고 사실 이거를 산지 좀 됐는데, 예, 게으름 피우다가 지금, 예, 리뷰를 하게 되네요. 너무 그래 유행이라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자, 어, 뭔지도 모르고 샀습니다. 이 뭐야, 고추랑 치즈가 그림이 그려져 있네. 매콤 꾸덕한. 자, 상품 설명 없네. 내가 산 데는. 그래서 리뷰를 봤거든요. 리뷰를 봤는데, 오, 맛있다고, 맛있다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맛있다, 재구매도 했다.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한다. 어, 까르보 불닭보다 덜 매운맛. 까르보 불닭은 그렇게 많이 맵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이들이 좋아해요. 컵라면도 맛있네요. <laughs> 자, 어쨌든 예, 맛있다는 평이 좀 많았습니다. 자, 요 녀석을 뜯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그래. 렌지를 그래. 오, 렌지, 전자레인지 조리 가능. 제가 전자레인지 돌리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 어, 끓인 라면 맛이 나기 때문에. 자, 오, 뭐가 많이 들은 것 같았는데 두 개 들었네요. 자, 저는 어차피 렌지를 돌릴 거면은 뚜껑을, 예, 완전히 따주셔야 되고요. 어? 여기 건더기 스프가 버섯이 보이고, 이건 뭐지? 이건 뭘까요? 버섯이랑 파랑, 예, 몇 가지 들어가 있는데 건더기는 작네요. 아, 그리고 면발은 좀 얇고요. 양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네요. 전첨분말, 후첨스프. 어, 근데 후첨스프 양이 좀 돼 보이는데? 양이 좀 많아 보이는데?
자, 썸네일을 찍기 위해서, 자, 아, 근데 이 불만인데요. 큰 사발면 돼 있는데 작은 사발 느낌인데, 자, 뿅. 아, 뚜껑을 뜯어버려 가지고, 예, 뚜껑이 물 붓는 게 있어 가지고, 예, 물 이거, 예, 깜짝 놀래 가지고 조리법을 다시 보니까 전자레인지 조리하시는 분들은, 예, 여기 선까지, 선이 밑에 있네요. 그래, 밑에까지 하고 물을 안 따라내고, 예, 조리를 하네요. 자, 전천 분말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 이게, 어, 냄새는, 어, 냄새는 일반 라면 스프보다 냄새가 안 납니다. 거의 라면 스프 향도 잘 안 나는데 치즈가루 느낌이네요. 와, 완성됐습니다. 전자레인지 이 분. 와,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진짜 뜨겁네요. 와, 전자레인지 돌리다가 엄지손가락 익을 뻔. <laughs> 자, 후첨 스프를, 자, 냄새가, 아, 이 냄새가 약간, 예, 크게 뭐 냄새가 안 나는, 안 납니다. 보면. 자, 후첨 스프는, 어, 후첨 스프는 또 흰색이네요. 아, 후첨 스프는 약간 치즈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오, 오, 기대가 됩니다. 유행, 예, 유행하는 건 먹어줘야죠. 자, 어, 유행하는 건 먹어주는, 예, 센스. 유행이란 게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됩니다, 여러분. 유행할 때 먹어야지, 뒤늦게 먹으면, 예, 뒤늦게 먹으면, 예, 뒤늦게 먹고 막 친구들 사이에 헛소리하면 이제 뒷북이죠. 자, 어, 애들 벌써 다 먹고 그래 질렸는데, 예. 요즘에 근데 유행이, 유행을 그렇게 크게 사람들이 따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 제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제 주변에서는 크게 뭐 유행을 안 따라가는 것 같은데, 제가 오히려 유튜브를 찍으면서, 예, 최신 유행을 많이 따르고 있습니다. 자, <laughs> 어, 오이 뭔가 이 계란을 푼 듯한, 예, 계란, 계란 노른자나 흰자를 푼 듯한 약간, 예, 그런 느낌인데, 뭔가 걸쭉한 게, 예, 요게 그래, 요게 사진이 요건데, 예, 뭐 얼추 색깔은, 예, 비슷한데, 예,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기대가 됩니다. 최신 유행.
아, 뜨거워. 음. 응? 이게 무슨 맛이지? 어, 맛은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이게 정확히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맛은 어, 너무 뜨거워. 음? 일단 뭐 많이 맵진 않은 것 같은데. 요즘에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가지고 물론 일교차는 심하지만, 와, 이거 라면 영상 찍을 때 제가 에어컨 켜고 먹거든요. 어, 근데 지금은 괜찮, 그렇게 뭐 많이 맵, 어, 조금씩 올라오긴 하는데, 어, 맛이 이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는데. 음? 어, 근데 확실히 느낌이 계란, 뭐지? 비빔면을 라면, 아, 비빔면을 계란 푼 거에다가 <laughs> 찍어 먹는 맛? 어, 그런 맛이 나는데요. 아, 약간 떡볶이를, 떡볶이를, 예, 계란, 예, 푼 거에다 찍어 먹는 맛이 납니다. 음, 어, 최근에 먹어본 것 중에서는 제일 뭐랄까, 새로운 맛? 신선한 맛인데요. 어, 매운 게 슬 올라오네요. 일단 에어컨 켜야지. 뿅. 오, 맛이 있는데요? 어? 갑자기 머릿속에 든 생각이, 어? 최근에 먹어본 것 중에, 어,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일 새롭고, 맛도 새롭고, 어, 맛있네요. 매콤 꾸덕한, 예. 매콤 꾸덕한. 어, 이게 참 희한하네, 그래. 자, 아, 그래, 뭐지? 그, 떡볶이 양념에다가, 예, 라면 볶기, 예, 떡볶이 볶기, 라면 볶기를, 예, 계란 푼 거에다가 찍어 먹는 맛. 근데 그렇게 뭐 비릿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음, 콜라나 맥주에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생각보다, 예, 요즘에 라면이 양이 너무 작아져 가지고 제가 불만이었는데, 이거 제가 천천히 먹고 있긴 하는데 지금 영상 찍으려고, 어, 최근에 너무 작은 양은 아니던, 그러니까 너무 작은 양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한, 예, 최근에 너무 작은 것들을 많이 먹어가지고, 어, 그거보다는 양이 조금 있네요. 그래도. 어, 다 먹었습니다. 어, 이 건더기 스프가 많은 건 아닌데, 아까 버섯이, 건더기 스프로 버섯이 있었는데, 버섯 씻는 맛도 꽤 맛있게 느껴지네요. 어? 최근에 라면들이 뭐 다 상위 평준화돼서 다 맛있었는데, 신제품들. 어? 툼바 이거 맛있네요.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오, 최근에 먹어본 것들, 예, 다 괜찮았었는데, 그런대로. 오, 요 녀석이 지금 탑이 될 것 같은데요. 오, 이거 솔직히 이거 먹기 전에는 맛있을까? 솔직히 <laughs> 예, 긴가민가 했는데, 오, 괜찮네요. 오, 추천해, 추천합니다. 새로운 맛, 그리고 맛있네요. 자, 신제품 신라면 툼바. 그래, 이거는 왜 붙였지 했는데, 그래 괜히 그래 그냥 신라면 인기 업어가려고 예 붙였나 보다 했는데, 어, 맛있네요. 자, 신라면 툼바 많이 드시고, 자, 건강하시고요. 세계정복보였습니다.